여러분, 아직 블프 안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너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블프에서 마음에 드는 옷들 다들 잘 챙기셨나요? 사실 블프 때 진짜 돈 아끼는 방법은 진짜 필요한 아이템인데 평소에 돈 주고 사긴 좀 아깝다 싶은 잡화류나 생필품을 지금 챙겨두는 게 개인적으로 돈 아끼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블프에 챙기기 좋은 겨울 잡화와 필수템들 정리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옷을 입다 보면 알겠지만 뭐 신발 하나, 뭐 벨트 하나 차이로 코디의 감도가 달라지는 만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이 댓글 위쪽에 보면 하이프 버튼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영상에 나오는 제품들 마음에 드는 제품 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사이즈와 함께 정리해 두겠습니다. 지난달에 저희 첫 콜라보 제품인 더비슈즈 제품이 며칠 만에 품절되는 바람에 아쉬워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이번 블프 맞아서 오픈 특가 가격 그대로 한 번 더 부탁드렸습니다. 너디 청키 cowhide 더비는 이 fake leather가 아닌 리얼 소가죽을 사용했고 오솔라이트 인솔뿐 아니라 안쪽에 cushioning이 되어 있어 신었을 때 운동화만큼 편하고 쉐입도 chunky해서 데일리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더비 슈즈라 특히 구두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에게 입문하기에도 딱인 신발이에요. 너드 청키 cow 스웨이드 더비 역시 리얼 소가죽 스웨이드를 활용해서 부들부들한 텍스처감이 느껴지고 역시나 인솔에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 착화감이 편한 신발이에요. chunky한 쉐입이라 이 캐주얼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고 카멜 컬러의 신발이 코디에 포인트도 주기 좋아서 포인트 신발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느와르 폴드 horsehide 더비는 이름처럼 이 남성적인 무드를 살린 리얼 말가죽 소재의 더비예요. 아무리 비싼 구두도 이 신경 써서 길들이지 않으면 못생기게 주름이 접히기 쉬운데 말가죽만의 터프하고 빈티지한 주름이 져 있어서 처음부터 예쁘게 신기 좋고 쉐입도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쉐입이라 면접 준비하는 사회초년생 분들에게도 딱이겠더라고요. 그리고 구두의 근본은 브라운이잖아요. 클래식하면서 우아한 멋을 주는 브라운 더비만의 멋이 있어서 느와르 폴드 horsehide 더비의 브라운 버전을 추가로 만들어 봤어요. 브라운 컬러 역시 빈티지한 주름이 부담스러운 아빠 구두 느낌 없이 세련된 느낌을 줘서 특히 겨울 all black 코디에 더비를 브라운으로 신어주니까 남성적인 무드가 잘 살더라고요. 리얼 소가죽과 말가죽 제품인데 지금 쿠폰이랑 적립금까지 써서 사용하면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요. 지난번 고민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로맨틱 무브의 보위 윈터 슈즈입니다. 진짜 한파까지 오는 날에는 두꺼운 양말을 신어도 발이 시렵잖아요. 근데 이 신발은 천연 양털이 안쪽에 한가득 들어있어 정말 추운 날에도 신기 좋은 신발이에요. 퀄리티가 느껴지는 천연 스웨이드 소재여서 포근한 무드를 주고 특히 이 체크 패턴에 위빙 포인트를 줘서 코디에 포인트를 주기도 좋더라고요. chunky한 쉐입의 신발인 만큼 와이드 팬츠와의 조합도 좋았어요. 컬러는 총 4가지로 되어 있는데 이런 어구류의 근본 컬러는 사실 이 체스넛 스웨이드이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올해 새로 나온 그레이 스웨이드 컬러가 좀 더 데일리하게 신기 좋아 보여서 골랐는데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 무채색이라 그냥 패딩에 휘둘마둘 신어주기도 좋고 남친룩 코디에도 포인트 주기 좋아서 연말에 추워지면 데일리로는 이것만 신을 것 같아요. 특히 수족냉증 있어서 이 겨울에 발 많이 시려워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리스의 brushed wide 머플러입니다. 겨울에 목도리를 매주는 것만으로도 체감온도가 5도가 올라갈 정도로 진짜 따뜻해지기도 하고 코디의 실루엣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줘서 목도리는 겨울에 패딩만큼이라 필수라고 생각해요. 제품의 길이가 2m 10으로 길어서 특별한 연출 없이 코트에 한 바퀴 둘러주기만 해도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고 은은한 ombre 형식의 패턴의 hairy한 텍스처감으로 단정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드로핏의 시에라 리브드 니트 머플러입니다. 드로핏의 제품답게 깔끔하게 매기 좋은 디자인의 머플러로 실제로 만져보면 폭실폭실한 느낌으로 까슬거림 없이 매기 좋은 제품이에요. 미니멀한 디자인인데 골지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나 있어서 깔끔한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목도리 길이가 180으로 가장 기본형의 길이감으로 겨울에 이렇게 매주면 따뜻하면서도 깔끔한 포인트로 주기 좋은 제품이라 깔끔한 남친 룩으로 매기 좋은 목도리 찾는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첫 번째는 도프제이슨의 cowhide 볼륨 미니멀 벨트입니다. 가죽 전문 브랜드 도프제이슨의 real leather 벨트로 저도 벨트 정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기본 벨트 추천한다면 이 제품만한 게 없어요. 저 이거 2년 정도 특별히 관리하는 거 없이 그냥 쓰고 있는데도 이 갈라짐이나 뜯어짐 없이 정말 잘 쓰고 있고 코디할 때 넣입도 많이 하다 보니 벨트의 디자인이나 스타일도 중요하잖아요. square 형태의 버클이 깔끔한 코디부터 캐주얼한 코디까지 모두 활용하기 좋은 진짜 딱 기본 벨트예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평소에 코디할 때 이 벨트 정말 자주 쓰는 만큼 그냥 이런 벨트 하나는 꼭 가지고 있는 게 좋아서 기본 벨트가 아직 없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파브레가의 스웨이드 cow leather 벨트입니다. real 소가죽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는 벨트예요. 벨트는 되게 사소해 보이지만 코디의 무드를 완성하는데 되게 중요하잖아요. 남성적이거나 뭐 섹시한 무드의 코디를 할 때 스웨이드 벨트를 매주면 코디의 감도를 훨씬 올려줄 수 있어요. 특히 넓지 않은 넓이의 벨트의 끝에 웨스턴 포인트까지 있어서 그 무드를 더해주는 제품이에요. 컬러도 너무 밝은 카멜 컬러가 아닌 dark brown 컬러인 만큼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 단정한 코디에도 어려움 없이 활용하기 좋아서 블프처럼 할인할 때 챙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무신사 스탠다드의 히텐다드 men's innerwear입니다. 이번 겨울 되게 추워질 거래요. 근데 춥다고 막 두껍게만 껴입으면 답답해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로도 되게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내복은 너무 아저씨 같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거 이거 오해예요. 어차피 밖에 잘 보이지도 않기도 하고 내복을 입어주는 게 단순히 따뜻할 뿐 아니라 겨울의 코디의 실루엣을 답답하지 않게 살려주기에도 좋아서 이 깔끔한 코디를 좋아한다면 오히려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히트텍도 입어보고 다 했는데 은근히 속옷 힐끗힐끗 보이는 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 wide neck은 그런 거 전혀 없고 이렇게 넓은 넥의 속옷 중에 무텐다드만한 게 없어서 전 컬러별로 다 구매했거든요. 겨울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하실 테니까요. 꼭 한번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베이지 긴 소매 티셔츠입니다. 겨울에 니트나 뭐 후드티, 뭐 맨투맨 등 입을 때 맨몸에 바로는 잘 입지 않잖아요. 특히 니트 같은 경우는 맨살에 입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후드티도 단독으로 입기는 목 부분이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철 long sleeve는 남자에게 필수 생필품이에요.
솔직히 롱 슬리브는 1년 정도 입는 소모품의 개념이라 저는 이렇게 블프 때 저렴하게 한두 개씩 꼭 쟁여두는데, 롱 슬리브가 좀 허름해졌다거나 목이 늘어나 있다면 쌀 때 한 세트 챙겨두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양말이에요. 1507의 모노 trouser socks입니다. 진짜 양말만큼 평소에 사기 아까운 게 없는데 그렇다고 막 물 빠진 검정 양말이나 때탄 하얀 양말만큼 별로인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블프할 때마다 한 세트씩 사두면 다음 블프 때까지 깔끔한 양말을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507 제품이 워낙에 저렴해서 종류별로 하나씩 사봤는데 길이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겨울에 바지 이렇게 올렸을 때 맨살 보이는 게 별로이기도 해서 모노 trouser socks 같이 길이감이 긴 양말을 신어주는 편인데, 이게 좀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클래식 trouser socks의 길이감도 적당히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이건 1년 전 양말이다 보니 검정색이 좀 많이 빠져있죠. 그리고 하프 삭스 같은 경우는 여름엔 신기 좋았는데 직접 비교해보니 생각보다도 훨씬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고, 겨울에 신기에는 길이감이 좀 애매하게 느껴져서 적어도 한 2월까지는 중목이나 적목으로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생필품 속옷입니다. 사실 속옷은 편한 게 최고라고 생각하고 뭘 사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다만 제발 늘어나고 허름한 속옷은 제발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차피 안 보이겠지 하면서 늘어나고 허름한 속옷을 입지 말고 이렇게 할인할 때 한 번씩 속옷 교체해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꼭 기존에 늘어난 거 버리셔야 됩니다. 추천 제품은 코데즈 컴바인 데일리 극세사 밴드 에어로쿨 드로즈. 이거 되게 편하기도 하고 특별한 날 입기에도 고민 없이 입을 만한 속옷이라 추천드려요. 가격도 50% 할인해서 나름 합리적인 가격일 때 챙겨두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도 좀 저렴한 걸 찾는다면 뉴발란스의 맨코어 모달 드로즈 블랙도 괜찮은데, 이 뉴발란스 팬티가 1위를 해서 저도 한번 구매해봤는데 모달 소재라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샤워하고 나서도 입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속옷에다가 뉴발란스 제품이어서 그런지 운동할 때 입기도 좋더라고요. 사실 겨울 쇼핑은 대부분 블프 때 몰아서 하는 만큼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너무 과소비를 하기보다는 정말 필요한 걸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블프 소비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많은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